네, 쓸 수도 있어요. 미칸코에 쓸 수 있습니다. 일단 라이언하트를 못 쓰는 건 아니야. 아, 상검. 적수 나오고. 왜 니비루 케어할 수 있는데 니비루 케어 안 했지? 아니, 니비루 케어할 수 있는데 니비루 케어 안 한 건 상대 잘못이야. 어둠 찍겠지. 자, 어둠을 찍고 나서. 근데 바로네스 가면 추가 전개 없었다고 하기에는 손에 마갸하고 그 사추노가 둘 다 있었어요. 수루에랑 마갸랑 둘 다 있었으니까. 아, 마갸가 없었구나. 아니네? 되는데? 용륜 있었잖아. 됐잖아. 그냥 상대가 아니랬네. 마갸는 서치인데 어쨌거나 용륜 있어가지고 가능했네. 그냥 상대가 아니랬다. 이 가능했는데 저거를 너무 안일하게 했다. 니비루 케어 안 하고 들어간 건. 자, 이러면 증지도? 아, 증지 말고 보급병. 자, 보급병 출발하려고 암도 오고 파워가 올라갔기 때문에 잡아요. 사이오카! 자, 사라시우지로 이제 제거. 와, 견제기 있는 거 제거하고 셀비지 해줄 수 있는 이 용륜까지 제거했습니다. 토큰 왜 자폭했어?
토큰 자폭을 할 이유가 있었나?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었어? 따라 히으. 아니요, 얘 효과로 라이프를 짤 수 있는데? 토큰하고 찍으면 됐잖아. 아, 하긴 효과 치기 전에 다이오가 족치니까 하긴 그건 맞네요. 오케이, 일단 그러면 뭐 거기까지 납득. 자, 스타라시우지. 자, 라이프는 이제 역전했습니다. 다시 토끼! 자, 케어 안 되죠? 케어 안 돼요! 오, 미슈다. 야, 어떻게든 할 수 있네. 다 들고 있네. 어? 레디? 자, 이게 플로트 스팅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죠. 포메이션도 가져오고. 용륜. 하자, 플로트 스팅. 타라시우지는 공개 정보라는 걸 알고 있었죠. 피코팔레나 나오고.
자, 그레이트모스! 결국 그레이트모스 앞에 무릎을 꿇었다. 야, 근데 다 맞고 가는 거면 훌륭하네요.